감각 있는데?
<laughs>
<laughs>
헤헤헤헤.
5만 원 그거는 저희 마지막 차수 때.
거의 다 했어. 잘하고 있어. 아베 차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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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 만세
차렷! 이야.
만세. 음식이 태우고 밀고 다니던 때가 그지 같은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손 잠궈. 잘 탈 수 있어? 옳지.
L층입니다.
잘 타봐. 천천히. 옳지. 아이, 잘 가네.
타봐! 달려라! 아니, 이거 갖고 가야지. 어디가? 윤서야? <laughs>
아니, 오늘은 이거 타는 거야, 은서야. 이거 타. 엄마 탄다 그러면? 봐봐.
엄마가 타면 부서져.
오, 진짜 부서지겠다. 엄마 탄다. 엄마 봐봐라. 슝. 여기 차가워. 물 엄청 많아. 휴지 갖고 나올걸. 안 되는데? 이거 타면 안 돼. 물이 너무 많아. 진짜야, 엉덩이 엄청 차가워.
아빠가 엉덩이로 닦았어.
어우, 저거 타러 가자. 이거 닦아. 가져간다. 엄마 간다. 이거 가지고. 야, 이거 타. 아, 이게 뭐야. <laughs>
절대 안 탐.
아이, 진짜. 어디가?
<laughs> 여기도 물이 있어.
안 돼.
이번엔 엄마 엉덩이로 좀 닦아줄 수 있겠어.
안 돼. 이거 어떻게 닦아.
한번 미끄러우면 한번 자기 쑥 타면 돼.
안 돼, 싫어.
그래서 안 돼! <laughs> 안 돼. 엉덩이 젖는다고!
몰라. 그냥 옷 빨아야지 뭐. 엉덩이 어떡해. 까매졌지? 이리 와봐.
그렇지. 다리를 여기 한쪽 올려. 그렇지. 출발! 출발! 그렇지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
<laughs> 몇 발 타졌다 이거야. 아이고. <laughs>
안 타? 자, 출발. 이거 출발. 그렇지. 예, 발 올리고, 발 올리고, 하나 올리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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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올리고. 이쪽 발. 올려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 야, 근데 너 여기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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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빠르다, 이거. 천천히, 천천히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 가야 돼. 와, 너무 빨라. <laughs> 내리막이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앞에 보고, 잘했어요. 또 타야지. 오, 어디 가게. 그렇지. 하나, 둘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그렇지. 아우, 잘하네. 앞에 보고. 옳지. 야, 빠르다. 방향을 이렇게 잡는 거야.
제법 탄다 이제. <laughs> 다리를 깔짝깔짝 하면서 제법 타는데. <laughs> 지쳤어요.
잘했어.
박수. 윤서 재밌어요? 윤서 재밌어요? 네 해야지. 안 해? 재미야.
또 여기서 타볼까? 여기 가볼까?
<laughs> 도망가는데?
출발. 안 해.
아빠한테 왔어?
안녕하세요.
<laughs>
면허증이 없어요. 맛있어?
윤서야, 김 맛있어요?
한번 해봐봐. 그렇지, 그렇지. 옳지, 빼. 옳지, 윤서야 들고 저기다 한번 초를 꽂아보자.
우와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여기 올라와서 여기다가 쏙 꽂는 거야. 어?
그렇지.
Wow.
아이고, 잘했네.
와. <laughs>
자, 이렇게 우리 초를 케이크에다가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여기. 고맙습니다.
그렇지. 꿀도 위에 붙여버려. 그래서 친구 거 해줬지?
케이크 이거 치나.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.